음, 안녕하세요. 음, 이제 어, 창고를 건축하기 위해서 설계사를 부르고 난 다음에 이 집이 맹지인 것을 알고 음, 공인중개사가 잘못을 인정하고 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한 어, 부분이에요. 어, 제가 어, 이 집을 매입하면서 음, 모든 걸 잃고 삼 년 만에 매입하는 집인데 어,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해도 그 돈을 다 마련하기 힘드니까 대출을 받았었어요. 음, 담보대출 사천만 원, 그리고 언니가 어려울 때마다 손 내밀어줘서 삼천만 원, 그렇게 해서 칠천만 원 대출이었는데 어, 그 이전에 음, 사료작물, 토끼풀 사료작물을 인터넷 쇼핑몰로 판매하면서도 쌀 외에는 모든 것을 농사지어서 알뜰하게 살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을 저축을 했어요. 그래서 어, 매입하고 몇 개월 후에 만기되는 적금이 있어서 그래서 어, 빨리 갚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었는데 대출금 칠천만 원을 일 년 만에 갚고 건축을 하기 위해서 어, 설계사를 부르고 맹지인 것을 알고는 공인중개사에게 이거 맹지인데 어떻게 잘못됐다고 했더니 공인중개사가 그때 했던 말이 이게 뭐 잘못됐다거나 미안하거나 그 말보다는 칠천만 원을 벌써 다 갚았어요? 그 말이 먼저였어요. 음, 부동산을 매입하고 삼 년 만에 공인중개사의 과실을 알아내지 못하면 어, 이렇게 뭔가 소송하고 싶어도 소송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었어요. 현재 법은 요즘은 어떤 상황인지 어, 잘 모르겠는데 이 시기에 그랬, 그랬어요. 요즘은 제가 이런 법령을 보고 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일 년 만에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인중개사가 잘못을 인정하고 음, 팔백, 어, 집 옆에 도로에 붙어있는 팔백이십이 번지 땅을 요만큼, 세모만큼 그리고 여기 집, 집 모양이 여기 길게 뒤쪽에 나간 땅이 있어요. 요런 것과 교환 합의서를 팔백이십이 번지하고 어, 작성하기도 했었고, 또, 어, 의견이 충돌해서 요만큼을 공인중개사가 매입해서 또 해결하는 방안, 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어, 여기 보면 이렇게 팔백이십이 번지 소유주와 이렇게 교환 합의서라는 것을 이렇게, 어, 작성해서 서로 이렇게 도장까지 서류 부분 부분마다 도장까지 다 찍어서 뭔가 진행을 잘 했었는데도, 어, 저는 그때 개입하지 않고 공인중개사한테 전적으로 맡겼죠. 그런데 뭐가 문제인지 해결을 못했어요. 그래서 해결을 못해서 이제 다음 편에는 공인중개사가 잘못을 인정하고 이렇게 노력한 부분을 행정기관에, 어, 공인중개사 상대로 행정처분을 요하는 민원을 넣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어, 공인중개사가 잘못을 인정하고 이렇게, 어, 해결해 주려고 했는 이런 증거를 행정기관에 민원을 넣었는데, 어, 이 자료를 받고는 공무원이, 어, 충분히 인지를 하고 긍정적인 말씀을 해주셔서, 어, 집에 왔는데 며칠 후 공무원이 전화와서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행정처리를 할 수가 없다고, 공인중개사 잘못은 없다고, 어, 그렇게 통보가 왔어요. 정말 이 행정처리 부분에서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 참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는 다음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서 더 힘든 과정이 시작되었어요. 어, 다음 부분에서는 행정처리 부분을 어떻게 했는지, 이제부터 이렇게 공인중개사가 잘못을 인정한 걸 행정기관에 민원을 넣었는데 행정기관에서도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소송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단계에서 음, 또 알려드릴게요.